안녕하세요. 그림상단입니다. 오늘은 청춘기록 박보검 씨를 그려보았습니다. 평소에 좋아하던 배우라 재밌게 그리게 되네요. 그림은 즐겁게 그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림을 그리는데 대상을 이목구비가 뚜렷한 분들을 그리는 게 닮게 그려지기 때문에 추천해드립니다. 저는 스케치 작업을 3단계로 그리고 있습니다. 1단계는 좀 옅은 색으로 해서 대충 아웃라인을 잡고 난 다음에 2단계는 그 위에 좀 더 진한 색으로 위에 덧칠하듯이 해서 약간 선명한 느낌을 강조하면서 그리고 있습니다. 저는 그림을 그릴 때 기준을 왼쪽 눈을 기준으로 해서 그리고 있습니다. 오른손잡이다 보니까 오른쪽 눈을 먼저 그리고 왼쪽 눈을 그리게 되면 톤이 가려져 가지고 비율을 좀 맞추기가 어렵더라고요. 1차 스케치를 하고 나면 2차 스케치를 하게 되는데 기존의 1차 스케치한 선을 지워가면서 2차 스케치를 하게 됩니다. 스케치는 긴 선을 사용하고 강약을 주면서 그리면 생동감 있는 스케치를 그릴 수 있습니다. 2차선을 그릴 때 1차선에 그렸던 지저분한 선들을 지워가면서 그리는 게 나중에 그림을 다 그려놓고 지저분한 선들이 남질 않아서 그건 꼭 신경을 써서 지워주시는 게 결과물이 깨끗하게 나와서 좋습니다. 채색 단계가 들어가면 저는 레이어를 12개 정도 만들어 가지고 스케치선 그리고 그 밑에 쪽으로 해가지고 레이어를 중간쯤으로 해서 밑 바탕 채색을 일단 피부, 옷, 헤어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채색을 하고 있습니다. 채색 단계에서도 저는 왼쪽 눈부터 이목구비를 그리기 시작을 하는데 그 채색은 그렇게 힘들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. 애플 펜슬로 먼저 색감을 넣고 문지르기 도구로 해서 톤을 퍼지게끔 해서 강약을 맞춰주면 됩니다. 이목구비가 어느 정도 채색이 끝나면 그 다음 단계는 헤어, 머리카락 표현을 합니다. 기존의 베이스로 1차 톤을 한 다음에 좀 더 진한 색으로 음영을 넣어서 전체적으로 그림자 역할이라 그래야 되나? 그런 부분들을 진하게 채색을 해줍니다. 손 부분 그림자는 기본적으로 음영을 넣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음영을 넣어줘서 명암을 정리를 합니다. 얼굴 채색은 마무리 단계로 조금 더 진한 색으로 포인트가 되는 부분들을 음영을 넣어 입체감을 더 살려줍니다. 얼굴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아까 전에 마무리하지 않았던 헤어라인을 좀 더 얇은 선으로 비치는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머리카락 표현을 마무리해 줍니다. 어느 정도 그림이 완성이 되면 디테일한 부분들을 조금씩 손봐 주시면 됩니다. 그림이라는 게 어떤 디테일한 부분들이 마무리가 되지 않으면 이게 좀 정리가 안 되어 보여서 그 기준은 딱히 없지만 본인이 보기에 좀 미흡한 부분들을 마무리하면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대략적인 그림 그리는 순서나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. 다음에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어떤 브러쉬를 사용한다던가 그림을 그릴 때 포인트가 되는 부분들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팔레트를 저는 색상을 지정을 해놓고 피부톤, 헤어톤, 옷 색깔 이렇게 지정해서 설정을 해놓고 사용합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